还有三次来吗？
今天的话，下次再来一次就好了，是不是呀？
아, 一次就好了。
嗯，这次弄完下再来一次，就不给你打电话了。
아. 아니, 집에서 담배 엄청 피는데 <laughs> 아침부터 상쾌하게 담배 냄새 맡고 있어요.
到都可以有截图啊什 么的。
오늘 원래 난징 가야 되는데 열한 시에 나가야 되는데 열두 시쯤에 끝난다고 해서 문 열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啊？哎，六号嘛，今 天 是昨天是十号嘛，昨天。
날씨가 좋지 않으면 온다고 했는데 흐리죠. 그래서 웃었어요. 哎，师傅，要不喝水呀？
里面的把手了，往里面往往下压一下，然 后让它那个锁舌弹进去，固定住，然后你门关了就行了。
오늘 그 천장 오늘 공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문 닫고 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언니 만나러 난징 갑니다.
卡卡你还 是楼下前台放着好了，到时候 掉了又一起给他们好了。
그 지금 이렇게 화장하고 있어요.
哎哎，好。
중국 와가지고 좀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아, 조금 이런데 조금 안 좋아요 지금.
嗯，我我在这 边，你到了你随时过来。
피부 컨디션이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接受这个，我帮你看一下。这套上嘛，不会太大，但我觉得进的会楼那个房东又没有来弯，他是绝对不可能租的，以前会慢一点。
화장을 잘 못해요.
我估计要，我估计今天回不来了，我靠。
저 이렇게밖에 안 그려요.
呃，上午要干一上午，下午下午可能还有别的事儿。
앞머리 망했다. 五点三十都是下班。
嗯，可以的。
嗯，对啊。
再来一次是吧？嗯，打一几年是吧？
嗯，如果那个明天啊，
明天我不在。
不是啊，啊这啊都下雨天了，啊，只要下雨。
对啊。啊，好。
反正水是不会漏了，就是无非就是弄点白，反正你什么时候有空，到时候他再过来一趟试试。
嗯。嗯，好。
手上稳定不能就修是修好了，就是好看一点，因为这个颜色不对嘛，好看一点。
对对对对，啊，好好好，谢谢哦。
嗯，我知道。
一个名字那个，呃，保洁的头啊。
嗯嗯，
嗯，够了够了，我打扫可以啊。嗯
好，简单弄一下，简单弄一下，你自己肯定要弄一下啊。
啊，嗯嗯，好。 <laughs> 太客气了。역 가는 중이에요.
런궁통다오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머리 망했다. 언니, 내가 언니 만나러 갈게요. 중국 기차는 맨날 이렇게 짐 검사를 해야 돼요. 신분 확인도 해야 되고. 아, 근데 얘네도 진짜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요. 십오, 삼천 원? 삼천 원? 저는 다오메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맨 위에 칠사팔육 차, 그 허페이시 가는 거 타야 되고, 저는 중국 신분증이 없는 관계로 사람이 검사하는 통다오에 가서 서 있어야 돼요. 확실히 중국 요거트가 맛있어요. 제 자리입니다. 팔 번 십 씨 자리. 중국은 워낙 땅덩어리가 넓어서 이 교통수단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보다. 아, 빨리 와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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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다. 어, 아닌데? 아니다, 여긴가? 아. 탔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언니 곧 만나요. 여긴 아직도 도시락도 팔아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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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간다.
아, 난징 도착했어요. 난징. 여기가 난징에서 명품관? 우리나라로 치면 갤러리아 같은 데인가?
음, 명품 모여져 있는.
음, 어, 진짜 으리으리하다. 여기는 달라요, 그냥 규모가. 이게 뭐야? 술인데? 라오지오.
음, 약간
빨리 와요.
밤이 지금 다섯 시밖에 안 됐는데 엄청 검해진 느낌이.
어. 이거 봐. 我要吃什么呢？
뭘 먹고 싶은 게 있어요?
对啊，
饿了吗？
我饿死了。我可以多点菜吗？
可以，
这个一个一个都可以吗？
可以。
啊，我们两位。啊。
点菜안 청하.
지금 시아오차 실젠이라는데요? 재밌다. 어. 라라라. 两位啊。
美女，咱们两位坐那边去吧。
啊啊好，那边。好，谢谢啊。
哦，在锅里了是吗？
嗯嗯。好。
看，西黄汤包啊，
啊，谢谢啊。嗯，没有习惯吗？汤包나왔어,汤包。
这边是醋啊，你稍等一会儿啊，等它凉一会儿，到等会儿给你拿吸管。
嗯嗯，好嘞。
哎呦，
어때요?
야, 뜨거워, 이따 먹어.
어, 그, 그거.
엄청 뜨거워, 엄청 뜨거워.
那咱放这儿，咱没有忌口吧？
鸡骨有啊，不要香菜。
不要香菜是吧？
哦。
没写了吗？这边？
嗯，这里面没有香菜，香。
음.
음. 음, 맛있다. 군만두? 우리나라 군만두 같은 느낌인데 너무 덜 구웠어요.
음. 근데 다 즙이 장난 아니야.
음, 너무 맛있다.
음.
역시 만두는 중국이야.
음.
두부피 이렇게 말려가지고 완전 다이어트식이에요, 다이어트식.
말린 두부.
음. 음. 음.
안에 육즙이 가득하신가요?
음.
저는 분리가 됐어요.
너무 맛있다. 음.
콜라 하나 시켰습니다. 저 음료수 마시겠어요?
아니? 봐요.
이것도 뜨거우니까
살짝. 와, 미쳤다.
하지마.
근데 너 곱창 먹었어요? 곱창 먹었어요?
응, 다 먹었어.
언니 먹었어요? 언니 곱창 안, 안 좋아해요?
응. 나 좋아하면 서운했을 거야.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순식간에 다 먹으면.
吃完了吗？
嗯，我给你看一下，
嗯。
一口面来了，珍珠丸子上了，野蔬汤包给咱上了，对，然后是溧阳白茶上过了，麻辣酥干丝上了，蟹黄汤包两位也上过了，金香也上了，秋叶煎包上了，菜齐了。
嗯。汤包能上了。啊，好。 그것도 밥풀이에요?
어, 그런가 봐.
새우 완자인데 겉에 밥풀이 붙어 있어요. 음.
술, 怎么样?
맛있어. 음.
음, 음이 나요?
중국 음식의 특징. 진짜 맛있는데 진짜 느끼하고 진짜 짜요.
느끼해요.
그래서 차를 많이 먹나 봐.
음. 근데 뭔가 진짜 이걸 먹으니까 기름이 어, 신기하다.
쫙 내려가죠.
나는.
음.
왜냐면 난 배불러가지고. 뭐 먹어? 배고프다며.
음, 나이 배불러.
벌써?
와, 我们吃光了。完全没有는 아니지만 음, 거의 다 먹었어요.
다 먹었지.
너무 신기하죠? 와, 이게 화장실입니다. 여자 화장실. 얘는 찍어봐. 여기 그냥 돈을 갖다 부었어요. 우리 언니 또 생신이어가지고 <laughs> 어, 라오공이 이거 사줬어요. 여기다. 我没有，我没有对象，你找我一下呗。 부러운 언니. 부럽다. 이케아에 누워있는 중국인 같아.
생글로우. 여기 사람이 많네. 不要睡觉. 청하야, 우리 커피 마시러 가자.
好嘞，我真的困死了。이 손이 남자였으면 좋겠다.
아니.
困死我了.
저 베이징에.
어, 너무 잘생겼어요.
베이징에.
아, 잘생겼다. <laughs> 자, 이십억 먼저 볼게요. <laughs> 이십억짜리 화장실. 와, 뭐, 뭐, 왜 이래? 와. 화장실 앞에서 다 자고 있어요. 사람들 이렇게 막 <laughs> 화장실 앞에서 다 자고 있어요. 와, 미쳤다. 이십억짜리라고? 아, 이십일억이야. 정정. 일억 차이가 크네요. 이십.
아, 연비로 천이백.
와, 천이백 런민비래요. 와, 미쳤다. 그리고 핫, 아, 냄새 나는, 그 냄새는 나는데 왜 여기서 쉬고 있냐? 이래요. 줄을 서야 되고. 와, 너무 심해요. 응. 화장실 미쳤다. 아, 여기 <laughs> 신도림, 신도림이야, 신도림. 우리나라 신도림. 얘네도 골프가 그런 건가 봐요. 더지? 아, 얘네 거. 십사억의 화장실. 따라따라따. 와. 이 진짠가? 이 진짜예요? 아니죠? 응.
동물원 느낌 나.
응.
열, 열대우림 이런 거.
어. 그리고 화장실에, <laughs> 화장실에 십사억이래요, 십사억. 빠발완. 와. 아유, 화장실이 이렇게나 할 일이야? 와. 여기도 줄 서고 있어요. 얘가 하나의 명소가 됐어요. 하나의 명소. 이렇게.
오늘 남경 화장실을 본 소감을 한마디로 해주신다면 어떻게 되시겠어요?
네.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십일억 정도 되는데, 아, 그 억 단위로도 <laughs> 냄새는 지울 수 없다. 그... 얘 가가 커피예요. 가가 커피. <laughs> 너무 안 이쁜데. 给我老板的电话。
为什么这么突然的呢？
来南京，
난징谢谢。
안 녹는 상태에서 그냥 완전히
음.
그 탕 먹으면 진짜 약간 빵
순 순지탕. 还要拍照。你经常下去，
응?
这汤汤不同的说啊。好，你吃。
자, 중국은 신기한 게 이렇게 엘리베이터 딱 나오잖아요. 개인용 엘리베이터 다 있고, 이 복도, 한국은 이렇게 복도 못 만들잖아요. 중국은 이렇게 다 자기 것처럼 할 수 있어요. 좀 다르죠? 와, 나 언제 이런 데 살지?
<laughs> 와, 명품관 같아.
타타미로.
와, 게스트룸.
그래서 내려와.
오, 오. 아, 이렇게 했구나.
음,
아, 티비가 없고 그럼 다 빔이에요? 이렇게?
이거 그냥.
너무 좋다. 아, 이불이 너무 예쁘네. <laughs>
一下就干杯。
랄랄랄랄랄, 네, 깜빼. 오. <laughs> 아니, 옷 왜 저래?
얘는 한국어를 좋아해.
어?
그냥 해.
응.
남경식 早饭. 이렇게 겉에 흑미로 돌돌돌돌 말려있는데 안쪽에 油条랑 뭐 이것저것 들어가 있대요. 한 개 든든하다. 마치 서브웨이의 밥 느낌?
年年
응, 네.
太喝了。
바이바이 난징. 안녕. 언니 잘 있어요.
稍加克制，希望得到您的理解。